외항사 면접에서 서비스 관련 질문들이 좀 있어. 서비스 질문들 알겠지만 질문을 잘하기 위해서 그게 맞는 것 같아. 이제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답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념을 이해해야 되거든. 개념이 이해가 없이 답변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아이러닉하기도 하고 개념을 좀 채워넣는 입장에서 같이 small talk 해보면은 첫 번째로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 일반 서비스와 굿서비스의 분명한 차이점을 알고 있긴 해야 돼. 왜 일반 서비스와 굿서비스가 차이가 날까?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
I think cabin crew's purpose is to satisfy the customer. Of course, these days many people want to receive good quality of service, so uh, cabin crew should provide the service more specific
음, 음, specific 해야 돼. 그러면은 일반 서비스보다 굿서비스에서 플러스로 돼야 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
consideration.
Consideration 필요하고 또 listening 같은 경우는 고객의 말을 들을 때 carefully listening 하고 그 다음에 actively 하게 할 수도 있겠지?
더 carefully 하게.
어쨌든 도움을 줘야 되잖아. support 해줘야 되는데 support나 help 줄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We have to know specific service what they really want.
음. 그렇지. support 할 때 고객이 원하는 support를 주는 게 좋겠지. Attitude는 어때?
어, polite 하지만 어, 경청하는 모습도 당장 담겨야 돼.
응. 그렇지. Polite 할 polite 하고 좀 밝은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 Polite하고 pleasant한 그런 attitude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response 하는 거는 어떨 것 같아? 서비스를 주다 뭐 provide 써도 되지만 deliver라는 거 동사를 써도 될 것 같아. Deliver good customer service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들이 필요하지만 이런 전체적인 것들이 프로페셔널하게 진행이 되는 게 가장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 그리고 카타르 항공 같은 경우는 five star 서비스가 뭐냐고 물어본단 말이야. five star 서비스는 뭐인 것 같아?
제일 먼저 생각나는 one thing이 entertainment?
응. Entertain customer.
응. 네.
어떻게 entertain in a 어떤 way로?
많은 a lot of 뭐 in-flight 서비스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음, 고객이 원하는 주류 이런 것도 서비스가 서브돼야 될 것 같고 또는 다양한 뭐 활동들도 솔직히 flight에서 가능한 거니까 그런 것도 되게 아닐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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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 호텔로 생각해 보면 이성급 호텔이 있고 오성급 호텔이 있어. 근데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보면은 첫 번째 five star 호텔은 worldwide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손님을 전 세계적으로 다 맞이할 수 있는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손님과의 distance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좋은 서비스를 받아보면은 서비스가 그렇게 막 엄청나게 특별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거든. 좋은 서비스는. 근데 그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는 서비스 provider들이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어쨌든 적당한 distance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고객이 눈치가 굉장히 빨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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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고객이 원할 때 들어가지고 어, 원치 않을 때는 바로 나올 수 있는 private 그런
응, 응.
서비스를 personalize 한다는 그런 느낌이고 customize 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아까 눈치라고 했는데 눈치 같은 것도 중요한데 눈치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해?
어, 음, 관찰, observe.
Observation 그리고 observation 하고
음, 그리고 항상 notice 돼야 돼요.
음,
항상, 음, 항상 뭔가 딱 그 순간에 포착해야 되는 순발력?
음. 순발력도 필요하고 순발력이라는 거는 고객님이 원하는 타이밍을 약간 포진 포, 포섭하려고 하는 느낌? 그러니까 in a right timing 해야 되고 어, timely manner한 서비스 제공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겠지. 카타르 항공 면접 볼 때 five star 서비스가 뭐야? 굿서비스가 뭐야? Excellent customer service가 뭐야? 이랬을 때 어, 정말 개념적으로 내가 여러 방면으로 어, 리, 리, listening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Response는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만약에 support가 필요하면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구나. 고객님과의 distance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구나. International manner는 어느 정도 prepare가 되, 돼야 되는 건지. 뭐 attitude 되게 중요하지만 attitude가 뭐 polite 한다고만 다 되는 건 아니고 너무 또 polite 하면 고객님 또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polite를 유지하면서 어, entertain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pleasant하고 bright하고 구글에 쳐보면 굿서비스가 upbeat 서비스라고 하거든. 약간 비트를 좀 높여주는. 항상 너무 진중한 서비스도 사실은 재미없는 것 같고 재밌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래서 고객님을 재밌게 해줄 수 있는 sense of humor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중요한 거는 굿서비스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 역량도 되게 중요하지. 그렇지만 내 팀끼리의 융합할 수 있는 그런 팀워크 스킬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고 팀워크를 잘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 것 같아?
항상 느끼는 건데 what to say보다 how to 이 팀들, 팀 나와 같이 함께 팀 하는 친구들도 나에게 마음을 열어야 서로 커뮤니케이션도 되고 또 뭔가 공지 이런 게 있고 좀 notice해야 되는 그런 customer가 있을 경우에 서로 sharing 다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런 자세에서 attitude도 가장 중요해요.
응, 응, 응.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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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Attitude 중요하고 responsibility 되게 중요하지. 내가 hand over 해야 될 일 되게 많을 것 같아. 서로 서로 팀워크 할 때 꼼꼼하게 hand over를 하기 위해서는 어, 내 일을 되게 정확하게 꼼꼼하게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필요할 거고 커뮤니케이션 skill이 좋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뭐 영어로 하면은 effective way, effective communication skill, 효과적으로 아니면 flexible하게 하는 거지. 만약에 내 동료가 아무리 내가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도 뭔가 기분이 안 좋거나 그러면 뭐 타이밍을 좀 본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friendly하게 얘기를 한다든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polite attitude 되게 중요하고 좋은 서비스를 구성하는 요소들은 되게 많은 거야. 서비스는 이런 거다. 이런 규정할 수 있는 그런 문구 같은 게 있어. 나는 서비스는 이런 거 같다라는.
서비스는 커피다.
음,
커피다. 커피는 되게 customer 된 거고 어, 고객들이 choose할 수 있는 게 되게 다양하니까 범위가 wide하니까 그런 점에서 음, 커피라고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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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커피의 종류가 더 다양하게 나오듯이 customer needs and preference에 따라서 Can be change 될 수 있는 건데 전체적으로는 고객님이 행복한 atmosphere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